안녕하세요. 저는 이육학번 김세경입니다. 제가 좋은 기회로 연희쌤 유튜브에 브이로그를 찍게 되었습니다. 제가 찍을 주제는 유한대학교 이에스지 플로깅 봉사활동입니다. 제가 오프닝을 어떻게 찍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하루 일과를 다 마치고 찍는 게 더 의미 있을 것 같아서 지금 다 마치고 저녁에 찍게 되었습니다. 어, 제가 플로깅 봉사활동 자체가 오늘이 처음이었는데 이제 그 첫 장소가 유한대학교여서 더욱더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바로 제가 브이로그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는 지금 은지랑 유한대학교로 가려고 지금 일곱 시 오십 분인데 일찍 나왔습니다. 근데 날씨가 너무 애매해. 좀 뭐라 그러지? 습하다고 해야 되나?
승차입니다.
다음 정류소는 동수교회입니다.
지금 시간 좀 보여주시겠어요?
네.
<laughs>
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.
우리 집결 시간이 언제죠?
아홉 시 이십 분.
<laughs> 아, 뭐하냐? 아, 우리가 학교 투어를 시켜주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도 처음임.
맞아.
어, 또 유한대학교 엄청 크다.
은근 크네. 올라가는 길이 힘들다.
Oh my god. 런닝머신보다 그거네. 몸매.
짠. 야, 근데 지도 보고 가지고. <laughs> 운동장이 어딜까?
어, 많지.
어. 지금 이렇게 다 왔는데, 그러니까 너무 괜히 일찍 온 느낌?
너무 힘들어. 맞아.
장갑이랑 약간 조끼? 유한대 조끼 같은 거랑 비닐봉다리랑 뭐지? 물. 이렇게.
옷을 좀 두고 다니고 싶다.
왠지 이, 이, 이 날씨에 저렇게 입고 저 겉옷 뭐야?
응.
<laughs> 여기서 떠분들이 나눠두고 있습니다. 나무가 가리네. 이렇게.
인스타일 통제 잘 따라주시고 쓰레기 잘 주워서 여기까지 안전하게 오시기 바랍니다. 예, 수고 많이 해주세요.
합격장은 무슨 떨어지야?
넹. 어, 그래야 될 것 같아.
혹시 오늘 학과체험 신청한 사람 있어요? 저요. 아, 네. 이제 안쪽으로 한번 조금 지금 여기 요거를 복도라고 하는데 실제로 비행기에 있는 높이 그대로. 그리고 가운데 있는 것도 마찬가지. 그리고 어, 지금 요 앞에 화면 때문에 가려졌는데 이 앞쪽에는 승무원들이 근무하는 갤리라는 공간이에요. 그 공간 똑같이. 지금 대한항공 boarding music, 탑승 music이라고 하잖아요.
아,
승객들이 탑승할 때 어, 편안한 분위기에서 탑승할 수 있도록 이렇게 탑승 music을 작게 틀어놓거든요. 근데 그거 기내 방송 한번 들려줄까요? 기내 방송 한번 들려줄게요.
네.
손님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우리 항공사는 오늘 탑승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잘 들려요?
여러분께서 탑승하신 이 비행기에서는 이륙 후 와이파이를 구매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좌석 앞에 있는 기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Ladies and gentlemen, welcome aboard. It's our pleasure to have you on board with us today. On this aircraft, Wi-Fi will be available for purchase in the air. Please refer to the magazine in your seat pocket.
하연 학생부터 이 씨부터 하 씨까지는 이쪽으로 오시면 되고, 김 씨부터 윤은지 학생까지는 이쪽으로.
나도, 나도.
짠! 이렇게 제 브이로그 영상은 끝이 났습니다. 제가 오프닝 영상 때랑 지금 옷 스타일이 완전 달라졌는데 헬스장까지 갔다 와서 이렇게 <laughs> 변했습니다. 오늘 유한대학교에서 저 인솔해 주시고 설명까지 해주신 제 대학생분들이랑 교수님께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유한대학교에서 텀블러도 선물로 주시고 그리고 샌드위치까지 점심으로 주셔서 너무 감동받았습니다. 그리고 연희쌤께도 제가 이렇게 좋은 기회로 브이로그까지 찍으면서 학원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오늘 정말 뜻깊은 하루를 보낸 것 같고 이제 다음 기회가 있다면 또 이렇게 영상도 찍으면서 학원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싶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였습니다. 안녕.